안녕하세요. 탄탄한 HSK 사 급 박정은입니다. 자, 요번 특별 강은요, 여러분들 어순 많이 어려우시죠? 많은 학생분들께서 중국어 어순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어 어순을 쉽게 제가 예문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중국어 어순 특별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아, 중국어 어순 영어랑 비슷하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자, 한국어로 사랑한다라고 할 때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하죠. 그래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럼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죠? 네, 다 아시죠? I love you에서 우리나라 어순과는 달라요. 주어가 나오고 하고 싶은 그 말을 하고 목적어를 뒤로 빼죠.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我爱你에서 나는 사랑한다 너를 해서 여기까지가 바로 중국어가 영어와 같은 부분이에요. 자, 그럼 하나만 더 보도록 할게요. 한국어로 나는 물을 마신다. 우리는 먼저 하고 싶은 말을 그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뒤로 빼죠. 그래서 한국 사람이 하는 말 끝까지 들어봐야 해 라는 말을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적용을 하셔서. 자, 근데 영어는 I drink water 해서 나는 마신다 물을 해서 우선 내가 하고자 하는 동작이 먼저 오죠. 자, 중국어로 가보시면은요, 我喝水에서 나는 마신다 물을이 돼요. 그래서 아, 이제 영어는 잠시 빼고 한국어와 중국어를 보시면 여기서 우리는 마신다라는 게 뒤로 가지만 중국어는 주어 뒤에 바로 내가 뭘 할지가 오고 그에 대한 목적어가 뒤로 오는 구조구나 라는 것만 캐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다시피 주어, 술어. 술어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목적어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술어라는 건 동사 혹은 형용사를 말해요. 제가 아마 앞으로 여러분들이랑 쭉 일 강부터 수업할 때도 술어라는 말을 많이 할 거예요. 술어는 동사와 형용사가 다 있어요. 네, 우선 동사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수반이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나는 아까 했던 나는 마신다 물을 我喝水 혹은 나는 먹는다 밥을 我吃饭처럼 이렇게 목적어가 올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형용사로 가보실게요. 술어는 이렇게 동사와 형용사가 있는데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죠. 아, 잘생겼다, 와, 멋있다, 예쁘다, 귀엽다 이런 것들이요. 그런 거는 목적어를 수반을 하지는 않죠. 우리가 그녀는 예쁘다 얼굴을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요렇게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중국어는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말, 동사든 형용사든 말을 하고 동사인 경우엔 그 뒤에 해당 목적어까지도 온다. 요렇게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부터 수업을 할 때 의역이 아닌 직역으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특히나 독학을 하실 때 이렇게 인강을 보시면서 공부하실 때 어설픈 의역보다는 그냥 확실한 직역이 훨씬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세요. 그래서 직역을 하면 어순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넘어가서 한번 예문들을 가지고 찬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나는 먹는다 하면 중국어로 뭐죠? 네, 대답을 하셨을 거예요. 我吃라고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주어 나왔고 그 뒤에 술어 동사 나왔고요. 자, 다음 넘어가서 조금씩 추가를 해볼게요. 나는 먹긴 먹는데 뭘 먹냐면 밥을 먹어요. 그럼 뭐라 그러면 될까요? 我吃饭 해서 밥을 넣어주시면 되죠. 됐죠? 바로 여기까지가 방금까지 배웠던 중국어의 기본 어순이었고요. 자, 지금부터는 조금씩 복잡해져요. 이것저것 넣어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뭐가 추가됐냐면요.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조동사가 추가가 됐어요. 조동사. 나는 무엇 무엇을 할 것이다. 그 외에는 다 같고요. 그럼 조동사 나는 뭐뭐 할 것이다가 뭐가 있죠? 한번 대답을 해보시면 네, 대답을 하셨을 거예요. 자, 모르셨으면 지금부터 아시면 되세요. 자, 要라는 조동사가 있죠? 그래서 나는 我 뭐뭐 할 거야, 要 그 다음에 먹을 거야, 밥을 해서 吃饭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이번엔 뭘 추가할 거냐면요. 집에서 라고 하는 한번 전치사 구를 추가해 볼게요. 전치사 어디 어디에서 뒤에 집이라는 명사를 넣어주시면 바로 전치사 구가 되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我要吃饭이 나는 뭐뭐 할 거야, 먹을 거야, 밥을이었는데 여기에다가 전치사 구를 넣으신다면 在家를 넣어주시면 되죠. 어, 쌤, 나 지금 전치사가 뭔지 조동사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제가 그 복습 노트에도 부사와 전치사, 뭐 조동사 등등에 대한 걸 정리해 놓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 참고하시면 좋고요. 앞으로 수업이 들어가면 자세하게 또 알려드릴게요. 자, 이 在라는 것이 쓰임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에는 전치사로서 어디 어디에서 라고 쓰였어요. 근데 전치사는 특징상 혼자 쓰일 수 없고 반드시 그 뒤에 명사 형태가 와야 되죠. 바로 家라는 집이 왔고요. 그래서 합쳐져서 在家에서 집에서라는 게 되었어요. 그래서 얘 위치는 바로 아, 조동사 뒤로 넣으면 되는구나. 근데 이것도 공부를 하실 때 아, 나는 집에서 밥 먹을 거야 라고 하면 한국어 어순으로는 너무 부드럽지만 중국어에서는 맞지가 않죠. 그래서 초반에 공부를 하실 때는 꼭 나는 뭐뭐 할 거야, 집에서 먹을 거야, 밥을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주세요. 자, 그럼 넘어가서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 뭐가 추가됐어요? 반드시라는 부사가 추가가 됐네요. 자, 반드시에 해당되는 거 한번 여러분들 떠올려 보시면 뭐가 있으세요? 네, 모르시면 제가 할게요. 자, 我要在家吃饭에서 나는 집에서 밥 먹을 거야가 있었지만 여기에 반드시를 넣으면 一定이라는 부사가 있어요. 그래서 我一定要在家吃饭에서 나는 반드시 할 거래요. 뭘 할 거냐면 집에서 먹을 거래요. 밥을. 요런 순서로 해주시면 되죠. 네, 복잡해졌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한번 오늘을 추가해 봤어요. 자, 오늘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뭐 오늘이니까 뭐 今天 넣으면 되겠지 아마 예상이 되실 거예요. 이런 거를 중국어에서는 시간 명사다라고 해서 줄여서 시간사라고 많이 하지요. 자, 그럼 오늘만 넣으면 돼요. 이번 건 쉽죠? 자, 바로 해볼게요. 我今天一定要在家吃饭에서 나는 오늘 반드시 할 거야, 집에서 먹을 거야, 밥을 구조가 되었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저랑 마지막에 본 그 문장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我라는 거는 주어로서 나였죠. 자, 그 다음에 吃라는 거는 술어, 동사로서 먹다였고요. 그 다음 饭이라는 거는 목적어, 명사였죠. 밥이었고요. 자, 이 기본적인 주술목 구조에서 추가되는 것들이 바로 자, 첫 번째로 부사. 그래서 一定이라는 부사가 나왔고요. 다음에 要라고 해서 조동사 뭐뭐 할 거다라는 게 나왔고요. 다음 在家에서 전치사 在와 명사 家가 붙어서 전치사 구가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시간 명사 今天 오늘을 넣어서 시간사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쌤, 아, 왜 이 어순 강의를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라고 감 잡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는 주술목 외에 자주 들어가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문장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선 기본적으로 부사, 조동사, 전치사가 보이시죠? 자, 지금부터는 조금 저 여자 뭐라는 거야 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 저희가 이제 전을 먹으면 특히 한국 사람들 마, 막걸리에 전 잘 먹죠? 비 오는 날. 그러면 김치전, 부추전, 감자전 이렇게 세 글자짜리를 하다 보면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바로 부조전이에요. 그래서 만약 문장 안에 부사, 조동사, 전치사가 물론 이 중에 뭐 하나는 빠질 수도 있고 하나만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것들에 대한 순서를 정할 때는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아, 맞다. 막걸리에 부, 조, 전.
네, 좀 이상한 말이긴 하지만 공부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부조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시간사는 실은 순서가 꼭 주어 뒤에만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주어의 앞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주어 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순서가 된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 한번 저를 따라 읽어 주세요. 그리고 이 문장 외워두시면 앞으로 도움 많이 되시고요. 我今天一定要在家吃饭. 한 번만 더 해볼게요. 我今天一定要在家吃饭 해서 나는 오늘 반드시 할 거야, 집에서 먹을 거야 밥을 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시겠어요.